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전에 찬양해요. 길 되신 예수님 찬양하겠습니다.
길 되신 예수님, 해방 되신 예수님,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
길 되신 예수님,
길 되신 예수님, 해방 되신 예수님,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묵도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나 주님 앞에 예배드릴 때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님 앞에 예배드릴 때 예수님 최고 최고 되세요. 사단을 꽁꽁 묶어주세요. 하나님 나라 받아주세요. 나 주님 앞에 기도드릴 때 예수님 최고 최고 되세요. 사단을 꽁꽁 묶어주세요. 세계복음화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 변영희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 기도 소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리는 렘넌트로 세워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이 시간 경근이, 예준이, 주원이, 서우, 윤서, 테리, 소리, 바오, 하진이와 함께 계셔서, 계시고 성령 인도받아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심을 감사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소원을 찾는 렘넌트, 말씀 따라 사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말씀 주시는 조영수 선생님께 임마누엘 속에서 평안과 성령 충만을 부어주세요. 우리가 우리를 속이고 넘어지게 하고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예배를 잊어버리게 하는 마귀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 귀한 렘넌트가 가문 살리고 가정 살리고 세계 복음화하는 렘넌트의 응답 속에 있게 해주세요. 지금도 렘넌트와 언제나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출석 부르는 시간이요. 매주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죠. 오늘, 오늘은 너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짜잔!
뭘까요? 우리 막내 하진인데 너무 멋있어요. 그죠? 호텔이요. 호텔을 관리해주고 또 직원, 그 호텔 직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와서 객실도 또 식당도 레스토랑도 뭐 모든 그 안에 있는 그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고 도와주는 사람들인데 여기는 외국 사람도 정말 많이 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이곳에서 복음 가지고 전도 선교할 수 있는 우리 정말 오천 종족 이삼칠 살리는 그런 기, 직업이 될 수 있을 거라 선생님 믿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어디에 있든 간에 무엇을 하든 간에 복음 전도 선교에 목숨 걸고 생을 거는 그런 렘넌트가 되시길 바랍니다. 김하진 렘넌트 반갑습니다. 또 오늘도 길었어요. 미안해요. <laughs> 짜잔, 장바울 렘넌트 반갑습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장설 렘넌트 반갑습니다. 꿈을 이루세요. 김태리 렘넌트 반갑습니다. 오호, 주윤서 렘넌트 반갑습니다. <laughs> 이서우 렘넌트 반갑습니다. 오, 멋져. 너무 좋아. 최주원 렘넌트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이혜준 렘넌트 반갑습니다. 우리 맞춰. 짜잔, 문경근 렘넌트 반갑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 이번 주도 또 성령 충만하고 지금 이 시간 성경 암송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성경 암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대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말씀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 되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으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아멘. 기도를 드리세요. 아멘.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를 드리세요. 전도를 누리세요. 전도를 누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전도를 누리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지난주에는요, 새가 먼저다, 닭이 먼저다, 알이 먼저다 했잖아요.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알이 먼저가 아니라 닭이 먼저라고 했어요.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세상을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물고기는 어디서 살까요? 물속에서 헤엄을 쳐야 돼요. 새는 하늘에서 훨훨 날고 나무는 땅에 뿌리를 깊게 뿌리를 내려요. 이곳에서 어떻게 해요? 새는 날고 물고기는 물속 헤엄치고 또 동물 친구들도 이렇게 나무 옆에서 같이 함께 꽃도 피고 또 벌도 날아다니고. 어, 잘못했네요. 물고기는 여기서 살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살고 하나님이 뭐 했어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우리 한번 새는 하늘에서 훨훨 날아볼까요?
새는 하늘에서 훨훨훨훨, 물고기는 물속에서 붕덩붕덩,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요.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물고기가 물속을 뛸 때, 헤엄칠 때 얼마나 신나고 좋겠어요.
새가 하늘을 홀랄 날 때 기분이 좋고 나무가 땅에 뿌리를 쭉쭉 내리면서 햇빛도 받고 물도 비가 오면 물도 받으면서 얼마나 쭉쭉 크잖아요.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사람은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모든 것을 만드시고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후에 뭐 했냐면요, 좋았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요, 사람에게 뭐를 주셨는지 알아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창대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모든 축복을 너에게 준다 그랬어요. 그게 약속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딱 한 가지 약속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아라. 선악과를 딱 동산 중앙에 딱 만드셨어요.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는 죽는다. 이것을 지킬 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창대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모든 축복을 너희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 너무 쉽죠? 하나님과의 그게 언약이에요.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우리 노력할 게 없어요. 어느 날 동산에 누가 놀러 왔냐면 뱀이 놀러 왔어요. 뱀이 와서 하와야, 하와야 뭐하니? 어, 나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이 동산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지. 그래? 그런데 왜 선악과를 먹지 않아? 어, 그거 하나님이 먹으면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대. 뱀이 말했어요. 결코 아니야. 아니야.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겁나서 먹지 말라고 하는 거야. 정말? 그럼 절대 죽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했어요? 변했어요. 벌써요, 하와의 마음에는요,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하, 보니까요, 먹음직스러운 열매예요. 그래서 어? 그냥 봤을 때 몰랐는데 저것을 보는 순간에 어떻게 했을까요? 똥 하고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저거 먹고 하나님처럼 돼야겠다 했어요. 먹었어요. 먹고 하나님과 함께한 남편에게도 어떻게 해요? 여보, 같이 먹어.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대. 딱 먹었어요. 이제는 어떻게 해요? 우와, 진짜 하나님처럼 됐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뭐라 하셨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는 끝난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 실과를 먹으면은 죽는다는 게 뭐가 죽냐면요, 영혼이 죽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된 영혼이 죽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요, 뭐, 뭐냐면 하나님 자녀가 아니에요. 에덴 동산의 모든 축복을 빼앗기고 우리는 신분이 바뀌었어요. 마귀 자녀예요. 마귀가 하는 말을 들어야 돼요. 나도 모르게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자주 다른 곳에 피는 거예요. 어? 복 달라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육신, 영이 병이 들어요. 영이 병들면요, 사람이 힘을 못 써요. 우리가 밥도 먹어야 돼 힘이 들지만은 영이 병이면 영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 조정을 누가 하냐면 사단이, 마귀가 막 우리를 조정해요. 차 있죠? 모션 자동차 조정하는 것처럼 뒤에서 조정을 해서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어요. 마귀는 근데 거짓말을 시켜요. 뭐라고 하냐면 네 맘대로 해. 네 맘대로 할 수 있어. 그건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영이 아프면요, 육신에 병이 들어요. 내 몸으로도 오고 가정의 문제가 오기도 하고 집안의 모든 문제 속에서 계속 문제가 끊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 우리는요 잠깐 왔다가 가는 곳이 꼭 영원한 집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지옥이라는 영원한 집에 가야 되고 이사 가야 돼, 이쪽으로요. 그리고요 또 선물도 주는데 마귀는요 선물을요 아무나 다 줘요. 좋은 것도 주고 나쁜 것도 막 줘요. 사실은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나쁜 거예요. 근데 그걸 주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이 고통 속에 사는 거예요. 눈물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슬픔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살 때는 뭐였어요? 행복, 즐거움, 기쁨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하하하, 어, 너무 행복해. 어, 이게 웃음만 있는 곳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고 슬픔과 괴로움과 고통이, 저주가 계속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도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이곳에 빠져나온다고 해서 정직하게 살아도 안 되고 돈을 벌어도 안 되고 똑똑해도 안 되고 예뻐도 안 되고 내가 정말 높은 위치에 살아도 절대 안 돼요. 길은 하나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너무너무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사랑의 하나님. 무서운 질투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영혼을, 우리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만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뭐예요? 우리는 지옥 가야 돼요. 근데 지옥의 권세를 끊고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요. 그리고 뭐냐면요, 죄의 문제, 죄의 저주가 계속 임한 거예요. 내가 착하게 살아도, 내가 성실하게 살아도, 나는 나쁜 짓을 안 해도. 그런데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오셔서, 그리고 뭐예요? 사단의 권세를 박살낸 왕으로, 어, 왕이, 이게 왕이고요. 제사장으로 오셔서 뭐예요? 끝내셨어요. 어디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끝내셨어요. 그분을 내 마음속에 영접함은, 예수님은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뭐 하면 되면요, 영접하고 주인으로 모시면 돼요. 이 시간 고백해요.
예쁜 마음으로 영접하세요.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쁜 마음으로 영접했어요. 예수님은 어디 있나요? 여기. 예수님은 어디 있나요? 여기. 예수님은 어디 있나요? 여기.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여기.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 예수님 어디 계세요? 여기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아까 성경 암송 시간에도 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권세를 받으면요, 우리는 이제는 신분이 바뀌어요. 마귀 자녀에서요, 무슨 자녀냐면 하나님 자녀된 신분이 돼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는 신분이 변하는 거예요. 와, 신분이. 신분만 변하는, 신분만 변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요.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야? 말씀을 대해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어떻게 해요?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길이 있다 거짓말이에요. 오직 길은 한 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길이고, 그리고요, 이제는요, 기도하는 응답을 받아요. 모든 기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뭐냐면 기도로 연결하면 돼. 어떻게 하냐? 아우, 속상하다. 하나님, 이 속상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화나는 마음도 보는 것마다 다 기도가, 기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나는요, 이제는요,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시기 때문에 천군 천사가 길을 쫙, 이거를 대통령이가 무어와요. 경호원, 보디가드가 쫙 가요. 눈에 보이지 않게. 이것처럼요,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게 천군 천사가 딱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뭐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에게는 거짓말로 모시면요, 마귀가 무서워하지 않아요. 갖고 놀아요. 우리를. 우리를 괴롭혔던 이 마귀를 꺾을 수가 있어요. 우리 나의 신분과 권세로 우리 마귀를 꺾어봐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나를 속이는 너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무서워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믿고 영접한 사람을 가장 무서워해요. 그리스도 이름을 언제든지 우리는 부를 수 있어요. 그때 사단은 벌벌 떨어, 떠나, 떨고 떠나가요. 또 뭐냐면요, 우리도요 이사를 가요. 어디로? 와, 천국이라는 집은 집으로 가는데 이 집은요 내 마음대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오라면 그때 가는 거예요. 언제든지 갈 준비가 돼 있으면 우리는 여기 당연히 가는 거예요. 누구나 갈 수 있어요. 누가? 하나님 자녀만이 가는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항상 말하지만 이 선물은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이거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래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원주민 있잖아. 우리 뭐 티비 보면 어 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복음 전해야 돼요. 어? 정말 이 세상에서는요 나쁜 짓을 져도 사람들이 용서 안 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께서는 다 용서하세요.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다 끝내셨어요. 우리는요 다 해결을 받-, 받았어요. 우리는 옛날에는요 어둡고 어? 죄를 짓고 죄 가운데 살았던 어둡고 캄캄한 마귀의 자녀 캄캄한 사람들이었어요. 응? 어둠의 사람들이었어요. 어둠의 사람. 근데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는요 빛의 사람이 됐어요. 그 빛이 뭐냐면요 그리스도의 빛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검은 옷에서 새 옷을 갈아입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예요? 이곳에 빠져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어, 이거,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맞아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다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 자녀의 신분잖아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어떻게 해요? 주인 되면 안 돼요. 내 안에는 누가 주인 돼야 돼요? 그리스도가 주인 돼야 돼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셔서 나의 모든 가는 길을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도받는 게 가장 최고인 거예요. 우리 예배가 재미없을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어, 유튜브가 얼마나 재밌어 그래요. 맞아요. 선생님 유튜브 재밌어요. 근데 아니야. 유튜브도 재밌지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최고로 재밌는 말씀이야. 이렇게 고백해봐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재밌어지는 거예요. 하하하호가 아니라 정말 재밌구나. 이 말씀은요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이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재밌는 만화 유튜브 계속 봐봐야 질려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질리지가 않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서 세계를 바라보고 나가는 우리 귀한 렘넌트 과학자가 있어요. 과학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명할 수 있대요. 증명하고 있어요. 마귀는요, 아, 과학이 무슨 하나님을 증거해? 아니에요. 하나님을 살아계심이 과학적으로, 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성령이 계신다는 것을 갖다가 증거하고 있어요. 이 속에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신분과 권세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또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힘을 얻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원주민 살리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가 길다고 하지만 긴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최고로 준비되, 준비시켜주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나님께서 날마다 인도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서 묵묵히 기도하고 계시는 우리 부모님에게도 오력 주셔서 우리 렘넌트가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준비된 헌금하고요. 전신갑주 드리겠습니다. 전신갑주
전신갑주 진리의 허리띠 띠고 의의 융배를 평안의 신발을 신고 예수님 따라가요. 전신갑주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성령의 말씀 가지고 주의 복음 전해요. 주의 복음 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을 주신 것 진짜로 감사해요. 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복음 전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릴 수 있도록 힘주셔서 감사하고 이 물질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원주민 살리는 전도와 선교 속에 쓰여질 수 있는 귀한 물질로 날마다 역사해 주세요. 또 우리 렘넌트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시간, 또 성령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또, 어, 전도의 눈으로 선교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지는 우리 귀한 렘넌트의 현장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예배 시간은 아, 열한 시, 열 시 십 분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주사랑교회 에, 이삼칠 주사랑교회를 치면은 됩니다. 우리 부모님도 도와주시고요. 어, 저희가 깜빡깜빡하고 조금 늦게 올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또 요 유튜브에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두 손 모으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